이제 지수함수와 로그함수 단원이죠. 자, 첫 번째 수업 지수함수에 대해서 음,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지수 성질들, 로그 성질들 이용해서 이제 함수를 만드는 건데, 자, 지수함수의 뜻부터 보면 a가 일이 아닌 양수일 때, 요거 이제 밑조건이죠. a가 일이 아닌 양수일 때, 음, 중중중중해서 밑조건이라는 거야. 실수 x에 대하여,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에이엑스의 값은 하나로 정해진다. 이게 원래 함수의 뜻이지. X가 오직 하나의 에프엑스를 취할 때. 그렇죠? 요 에프엑스가 a의 x제곱, 아, 지수 함수 꼴이라는 거야. 그래서 y는 a의 x제곱, a가 양수고 a가 일이 아닐 때, 일이 아닌 양수라는 거죠. 이걸 x에 대한 함수다. A를 밑으로 하는 지수함수라고 한다. 그럼 지수함수는 어디? 지수가 x에 대한 어떤 함수꼴로 뛰는 거야. 이렇게 x가 지수 자리에, 지수 자리에, 지수 자리에. 어, x에 대한 식이 지수 자리에 들어가 있어. 이러면 지수함수라고 하는 거야. 참고, y는 에이엑스제곱에서 지수 x는 실수죠. 그리고 밑은 a고요. 밑 a. 어, 그래서 x는 실수, 밑은 양수, 근데 밑은 일이 아닌 양수. 왜? 두 번째 줄에 나와 있어. Y는 에이엑스제곱에서 a가 일이면 y는 무조건 일의 x제곱이니까 일이지. X에다가 뭘 대입해도 일이야. X에다가 어떤 값을 대입해도 일이야. 이건 그냥 상수함수라고 부르는 거죠. 모든 결과가 일만 나오는 거잖아. 음, 그러니까 이건 지수함수가 아니고 상수함수라고 부릅니다. 따라서 지수함수에서 밑은 일이 아닌 양수라고 생각을 하자. 자, 수직선을 통해서 잠깐만 보면요. 밑이에요, A. 일단 영보다 큰 양수예요. 근데 일은 아니어야 돼. 그럼 범위가 두 가지로 나뉠 거야. 이 범위 또는 이 범위이다. 밑 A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이때 밑이거나 또는 A가 일보다 큰 조건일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이 지수함수를 밑이 일보다 클 때와 밑이 일보다 작아, 영보단 크지만 일보다 작을 때 이렇게 두 가지 상황으로 나누어서 지수함수들을 볼 겁니다. 예, 그렇게 지금 나눠놨죠? 지수함수 y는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를 a 값의 범위에 따라서 다음과 같이 나누어 놓을 거야. 자, 자, 첫 번째 y는 에이엑스제곱에서 음, a가 일보다 큰 상황에 대해서 한번 봅시다. a가 일 먼저 일보다 큰 상황. 그러니까 아주 간단하게 예를 들면 a를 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Y는 이의 x제곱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자, 그럼 x가 영일 때, 선생님 x가 영이 될 수 있어요? 네, x가 영이 될 수 있죠? X가 영일 때는 이의 영제곱이니까 y는 일 하고 나올 거야. 그럼 영 콤마 일이라는 점 하나 찍어볼까?
영, 일. 그럼 x가 일일 때는 y는 이가 되겠지? 일, 이. X가 이일 때 y는 이의 제곱이니까 사. X가 삼일 땐 이의 세제곱 팔. 그럼 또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x는 실수 전체니까 음수 넣을 수 있어요. 지수 자리에다가는. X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은 이분의 일. 요쯤? 그럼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은 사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나와. 이렇게 생긴 그래프. 그리고 어, x에다가 아무리 큰 음수를 집어넣어도 이의 x제곱, 이의 x제곱은 항상 영보다는 큰 수가 나올 수밖에 없죠. 영이 나올 수 없어요. 이의 x제곱은 영이 나올 수도 없어요. 음수가 나오는 것도 안 되고요. 그래서 음, x축, 그러니까 x축을 우리가 y는 영이란 직선이라고 하지. 이 y는 영이란 직선하고 만날까 안 만날까? 만나지 않아. 닿을 듯 말 듯 점점 가까워지기만 해. 점점. 어, 이런 걸 점근선이라고 하지. Y는 영, 즉 x축을 점근선으로 하는 오른쪽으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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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증가하는 형태의 그래프를 띄게 될 거야. 자, 그게 이 그래프입니다. 오케이, 이해됩니까? A가 일보다 클 때 반드시 지나가는 점 하나 찍어봐. 그러면 영, 일을 지나겠죠. 어, 왜? 지수가 영이면 무조건 일이니까요. 그래서 첫 번째, 정의역은 실수 전체이다. 자, 정의역이 뭐예요? X죠. X는 좌우 우리가 무한대로 실수 전체 범위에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음, 정의역은 실수 전체이다. 두 번째, 치역은 양의 실수이다. 자, 여기서 치역이 뭐야? 치역은 y값이지. 함수값. 이 y값들을 모아놓은 집합인데 양의 실수라는 거는 영보단 클 거야. 그러니까 y bar y는 영보다 큰 우리가 치역값을 가질 거야. 세 번째, 일 대일 함수이다. 일 대일 함수이다. 네, 일 대일이란 게 뭐죠? 아무리 선을 그어도 어, 모든 x에 대해서 오직 하나의 y값만 갖게 하는 거.
<clears throat> 네 번째, a가 일보다 클 때, 지금 이 상황이죠. a가 일보다 클 때 x가 증가하면, x가 증가한다는 게 오른쪽으로 움직일수록 y도 증가해 어, 위로 올라가는 모양일 거야. 이런 뜻이겠죠? 증가한다. 증가함수라고 표현을 해요. 증가함수. 자, 옆에 중요한 내용 나왔습니다. 이거 뒤에서 쓸 거예요. 그래서 x가 점점 커질수록 에이엑스원과 에이엑스투, 그러니까 y 값도 점점 커질 거야. x가 증가하면 y도 증가해를 기호로 나타낸 거지. 이런 거 기호 나올 때마다 좀 가지고 와서 나한테 질문한다니까. 선생님 이거 어떻게 풀어요? 야, 이거 기호 해석해 볼래? 이 기호가 뭔 뜻이지? 아니, 어디 갔어? 우리 아들 게임이 실행이 돼버렸네요. 자, 이 기호가 무슨 뜻이니? 이거 기호 증가한다는 뜻이야. 증가. 지수함수에서 증가함수다. 이런 뜻이라는 거. 음흠. 그럼 반대로 이제 a가 영보다 크고 a가 일보다 작을 때 한번 봐봐. 자, 요게요. 요렇게 선생님, 요렇게 먼저 이해를 하면 좀 좋을 것 같긴 한데, 선생님이 방금 a가 이인 걸 봤었지. 이의 x제곱. 그러면 y는 이분의 일의 x제곱을 보자. 아이고, 너무 크게 썼네. Y는 이분의 일의 x제곱을 보자고. 아, 여기서 a가 이분의 일이야, 그치? 이분의 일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거야. 자, 그럼 이 둘의, 둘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냐? 이 두 함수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느냐? 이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죠. 그래서 y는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 돼요. 여러분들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x가 마이너스 x로 바뀌었다 가 무슨 뜻이야? x가 마이너스 x로 바뀌었다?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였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지. 그럼 올라가 볼까? 자, 여기 파란색 그래프가 아까 y는 이의 x제곱 그래프였어요. y는 이의 x제곱 그래프. 그럼 이 파란색 그래프로 y축에 대칭 이동하게 되면 첫 번째, 이 점이 y축에 대해서 쭉 대칭 이동하면 어디 한 이쯤 갈까요? 또 이 점을 쭉 대칭 이동, 쭉 대칭 이동, 이 점은 그대로 있고 이 점이 대칭 이동, 대칭 이동 해서 가게 되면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나오겠지. 오케이? 어. 거울로 뒤집은 것처럼 좌우 대칭 이동 시킨 거야.
역시 영 콤마 일이라는 그래프 점을 지나죠. 영 콤마 일이라는 점을 지나고 점근선을 계속 x축, y는 영이라는 직선이 점근선이면서 대신에 x가 증가할 때 y는 감소하는 형태 뒤집어섰으니까 어, 요 성질만 생긴 거야. 그러니까 요 성질만 반대 성질인 거죠. 그래서 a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양수일 때, 절대값이 일보다 작은 수일 때 x가 증가하면 y는 감소한다. 이런 걸 감소함수 그래프이다. 어, x가 증가할 때 y는 감소하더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두 그래프 모두 어, 영 콤마 일이라는 점을 지납니다. 네, y는 a의 영제곱인데 a의 영제곱은 일이니까요. 영 콤마 일이라는 점을 지나고요. 두 그래프 모두 점근선은 x축이다. y는 영이란 직선이다. 네, 점근선의 정의죠. 곡선이 어떤 직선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그 직선을 점근선이라고 부르더라. 네, 점근선의 정의죠. 그래서 지금 현재 점근선은 y는 영이라는 직선, x축이다. 그럼 그래프를 그릴 때는 항상 점근선을 먼저 찾아서 점근선을 그려놓고 그래프의 모양을 잡아주세요. 자, 방금 선생님이 영, 얘기했던 내용이 그대로 나왔죠. 네, a가 영보다 크고 일인 양, 아닌 양수일 때, 그러니까 a를 밑으로 보겠다는 거예요. 이때 y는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와 y는 a분의 일의 x제곱의 그래프는 y축에 대하여 대칭이다. 그렇죠? 네, y는 a분의 일, a분의 일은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y는 a의 마이너스 x제곱이 되죠? 네, x라는 이 x가 마이너스 x로 부호가 바뀌었어. 어, y축에 대칭 이동했구나. 자, 그 내용이 또 밑으로 쭉 나오는 거지. 그래서 이제 y는 a의 x제곱의 그래프를 이제 평행이동, 대칭이동 시키자는 거야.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 시켰어. x축으로 m만큼. 그러면 우리는 x라는 문자 자리에다가 x 마이너스 m이라는 식을 집어넣죠. 두 번째, y축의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 시킬 거야. 그럼 y라는 문자 대신에다가 y 마이너스 n이라는 식을 집어넣죠. 그래서 y는 a의 x제곱의 그래프를 x축으로 m만큼, 그럼 x 마이너스 m, 음, y축으로 m만큼 y 마이너스 n 그래 놓고 함수니까 y는 a의 x 마이너스 m 그리고 플러스 n 이렇게 정리가 된다는 거야. 물론 x 마이너스 m은 지수고요. 여기 n은 뒤에 그냥 더해지는 상수입니다. 그럼 이걸 딱 보고 선생님 그래프 그리면 뭐부터 찾으라고? 이거부터 이거부터. 왜? 얘가 점근선이거든. 점근선의 방정식은 y는 n이라는 직선이 되거든. 네? 왜냐고요? 자, 일반적인 y는 a의 x제곱 그래프가 있었어. 물론 영 콤마 일을 지날 거야. 이때 점근선은 x축이지. 그럼 이거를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해. 자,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이렇게 평행이동하면 그냥 이렇게 그려지지 않겠어? 그럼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할 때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할 때 점근선 바뀌어 안 바뀌어? 점근선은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그쵸? 근데 y축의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할 때, 예를 들어서 y축 방향으로 이만큼, 그럼 이걸 이제 위로 두 칸씩 들어 올릴 거 아니야? 어? 위로 두 칸씩 들어 올린단 말이야. 그럼 점근선 자체가 y는 이라는 직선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Y는 이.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바뀌겠지? 예. 그래서 점근선을 먼저 찾아놓는 거야. 항상 점근선. 자, 선생님 팁 줬어요. Y는 a의 x 마이너스 m 플러스 n이라고 나올 때, 아, 이 상수를 딱 보고 점근선 먼저 잡아라. 음흠. 이제 대칭이동. X축에 대하여 대칭이동하면 y의 부호가 바뀌죠. Y는 a의 x제곱에서 y가 마이너스 y로 바뀌어. 근데 우리는 함수는 y는 꼴로 나타내려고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한 번씩 곱해줘서 마이너스 a의 x제곱이에요. 자, 이때 이거를 여러분들 헷갈리면 안 돼요. 선생님, 밑이 그럼 마이너스 a입니까? 아니요. 밑은 계속 a죠. 네, a의 x제곱이라고 읽죠. 이 마이너스는 부호만 의미를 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 마이너스를 부호가 여기 붙었을 때 무슨 일이 생기냐? 우리 아까 a가 양수건 음수건 다 점근선을 기준으로 위쪽에서 y는 영이라는 이 점근선 직선을 그래, 직선을 기준으로 치역은 y가 영보다 큰 것만 생겼어. 근데 이걸 지금 x축으로 뒤집잖아. x축으로 대칭 이동시키잖아. 뭐 이렇게 생기던가 아니면 이렇게 생기겠지. 그러니까 점근선을 기준으로 아래쪽에 그래프가 그려져요. 치역이 영보다 작다가 나와버려요. 음. 그래서 요거 어, x축에 대칭 이동할 때는 요걸 조심해야 된다는 거. 물론 식으로 정리할 때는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해서 식이 정리된 거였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 x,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킬 거야. 그럼 y축에 대칭 이동시키면 x 대신에 마이너스 x라는 이 식을 대입하죠.
Y는 a의 x제곱 그래프를 y는 a의 마이너스 x제곱이라고 하고 이거를 a분의 일의 x제곱이라고 봐도 돼요. 같은 겁니다. 어, 계속 나오죠. 같은 거예요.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거니까. 그 다음 마지막 이번엔 원점에 대해서 원점에 대해서는 x축 y축이 동시에 하나씩. 근데 그래프 그릴 때 원점 대칭 이동 그래프를 그리기 어려워. 그러니까 식을 보고 x축으로 한번 그 다음 y축 뭐 순서는 상관없어요. y축으로 이동시킨 다음에 대칭 이동한 다음에 x축으로 대칭 이동시켜도 돼요. 그래서 x 대신에는 마이너스 x, y 대신에는 마이너스 y를 직접 대입해서 식을 정리하더라. 뭐 그래프를 그릴 때도 그렇게 가더라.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다. 넘어가자. 그 다음 이제 지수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은 이거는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봐야 될 것 같으니까 선생님이 요거는 조금 이따가 문제 나오기 전에 설명을 다시 하고, 자, 개념 체크에 있는 문제를 반드시 풀어야 됩니다. 네, 먼저 팁을 주자면 지수함수를 골라라. 어, 지수 자리에 x에 대한 식이 있으면 지수함수죠. 지수함수입니다. 지수함수 아니죠. 이건 밑이 x예요. 조심해야 됩니다. 지수함수 맞고요. 이것도 함수, 이건 함수가 아예 아니죠. 어, 식 대입해서 함수값 그려주면 될 것 같고요. 함수의 그래프 점근선 그려서 정확하게 그려봅시다. x축, y축 해가지고. 네, 그리고 이제 문제로 가자. 필수 이제 일 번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치역과 점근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이거부터 해야 된다고. 치역과 점근선을 먼저 찾아야 돼. 자, 일 번이 y는 이의 엑스 마이너스 삼 제곱 플러스 일이라는 지수함수인데 이 지수함수를 해석하자. 해석. 땅땅. 처음에 y는 이의 x제곱의 그래프였어. 근데 이걸 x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삼만큼 평행이동했고 y축의 방향으로는 플러스 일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그럼 y는 이의 x제곱 그래프를 먼저 봐야지. 영 콤마 일이라는 점을 지날 거고요. 네, 이렇게 뭐 더, 더 급격하게 증가를 하겠지만 y는 이엑스 제곱의 그래프는 이렇게 돼요. 그럼 이때 어, 점근선은 계속 y는 영. 그 다음에 치역은 y바 y는 영보다 크지요. 근데 이걸 평행이동하죠? 평행이동할 때 누구부터 보라고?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 이거부터 보라고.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
평행이동시키면 점근선이 따라가요. y축 방향으로 일만큼이니까 y는 일이라는 직선 자체가 점근선이 되는 거야. 그렇죠? 그리고 x축 방향으로 플러스 삼만큼이라고 했으니까 지금 여기에서 이제 그래프를 그릴 때 오른쪽으로 조금 더 치우쳐지게 그리면 되겠지. 이렇게 그냥. 어. 자, 궁금해? x에다가 영 한 번만 넣어주자. 자, x가 영일 때 y는 이의 마이너스 삼 제곱 플러스 일. 와, 씨, 그럼 팔분의 일 플러스 일이니까 팔분의 구겠네요. 네, 굳이 안 찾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음, 제일 쉽게 찾는 방법은 지수가 영이 되게 만드는 게 제일 쉽죠. x에다가 삼 집어넣어서 어, 이게 더 쉽겠다. x가 삼일 때 y는 어, 이가 되겠죠. 그러면 삼, 이, 뭐 말은 안 되지만 아무튼 그렇게 생겼다. 네, 해서 그냥 그리면 돼요. 중요한 건 점근선이랑 우상향이야. 그래서 점근선은 y는 일이라는 직선이고 이때 치역은 y바 y는 일보다 큰 거지. 이 번 y는 이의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의 그래프인데, 자, 이거를 두 가지 방법으로 해석이 가능한데요. 자, 첫 번째, y는 이의 x제곱의 그래프를 지금 x 대신에 마이너스 x라고 바뀌어 있으니까 일, y축에 대칭 이동시키고 이, 어, 뒤에 마이너스 이가 상수로 붙어 있으니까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시킨 거야. 또는 y는 어, 요 이의 마이너스, 그러니까 y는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의 x제곱 빼기 이라고 보면 y는 이분의 일의 x제곱 마이너스 이라고 볼 수도 있죠. 그럼 y는 이분의 일의 x제곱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시킨 거야. 같은 의미죠. 네, 지금까지 선생님 수업을 잘 들었으면 이게 왜 둘이 같은 의미인지는 이해가 될 겁니다. y는 이엑스제곱 그래프를 일, y축으로 대칭 이동시키고, 그렇지? 근데 이게 y는 이분의 일의 x제곱 그래프랑 같은 거잖아요. 얘가 y는 이분의 일의 x제곱 그래프랑 같은 거잖아요. 영 콤마 일을 지나면서. 근데 이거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다 드러내리니까 어, 이렇게 내려가겠지. 오케이? 그래서 뭐 뭘로 해석을 하든 상관없는데, 자, 선생님은 이렇게 그릴 겁니다. 네, 요 식에서 일단 점근선 y는 마이너스 이, y는 마이너스 이라는 점근선을 기준으로 아, y는 이분의 일 x, 어, a 값이 지금 a라고 할 수 있는 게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으니까 감소하는 그래프 뜨겠죠? 네, 그리고 x에다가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라는 점을 지날 거야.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돼요. 자, 두 가지 방법 다 가능하다는 거 둘 다 이해하고 넘어오시고, 삼 번 y는 마이너스 이의 x제곱 그래프. 자, 여기서 이 마이너스는 밑의 부호가 아닙니다. 음. 원래 y는 이의 x제곱 그래프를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시킨 거예요. 그리고 지금 뒤에 상수가 없으니까 점근선은 계속 y는 영이라는 직선, 그러니까 x축이랑 같은 거지. 계속 점근선은 요 직선일 거고, 자, 뒤집었어. 근데 어떤 모양이었냐면 y는 이의 x제곱 그래프니까 이렇게 생겼겠지. 영 콤마 일 지나면서 이걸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켰으니까 영 콤마 마이너스 일을 지나면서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나오겠죠? 네, 그럼 이때 치역 y는 영보다 작다. 점근선은 y는 영이고, 이렇게 치역도 구해줄 수 있겠다. 자, 해서 그래프까지 한번 잘 그려서 밑에 있는 것들도 잘 정리하고, 음, 아, 이 번, 삼 번 빨리 갑시다. 자, 이 번. Y는 이분의 일의 x제곱의 그래프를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한 후 다시 y축에 대하여 대칭이동한 그래프. 뭐 하자, 시키는 대로. Y는 이분의 일의 x제곱 그래프를 x축으로 일만큼, 그럼 x 마이너스 일, y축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어, 뒤에다가 마이너스 사라는 상수를 더해주고, 이거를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어. 그럼 뭐의 부호가 바뀌어야 돼? X의 부호가 바뀌어야 돼. 잘 보세요. 누구? 여기 있는 x가 마이너스 x로 바뀌는 거야. Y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로 음, x의 부호만, 이 문자의 부호만 바뀌는 거야. 뒤에 뭐 상수 이런 거 안 바뀌었어. 그럼 이제 이 식을 정리를 해줄 건데, 그 그래프의 식을 보니까 y는 a 곱하기 이의 x제곱 플러스 b라고 되어 있지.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밑, 밑을 뭘로 가져가래? 이로 가져가래. 그럼 우리가 이제 이 식을 밑이 현재는 이분의 일이니까 밑을 이로 바꾸는 작업을 해줘야 되겠죠. 네, 그 작업을 할 겁니다. 보세요. 지수를 마이너스 일로 묶어요. Y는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에 x 플러스 일 제곱 마이너스 사. 그럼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일의 어, 먼저 우선적으로 밑이랑 곱해지면, 즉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은 이니까 이 식을 y는 이에 x 플러스 일 제곱 마이너스 사라고 해석해도 된다.
됐죠? 근데 지금 그 밑에다가 뭔가 또 상수가 곱해져 있잖아. 자, 요 작업이 뭐냐. 그러니까 지수가 지금 x로 딱 떨어져야 되잖아요. 직수, 지수가. 그러니까 지수의 성질을 이용해서 y는 이의 x제곱 곱하기 이의 일제곱 빼기 사 이렇게 본다는 거야. Y는 이 곱하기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사. 예, 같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놓고 보니까 a가 이고요. b는 마이너스 사다. 네, 이렇게 해석되겠죠. 필수 예제 삼 번. Y는 삼의 x제곱 그래프와 y는 x라는 직선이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b분의 c의 값을 구하여라. 단 점선은 x축 y축에 평행하다. 자, 이 y는 x라는 직선을 왜 주는 거야? Y는 x, 다시 정리하면 y는 x. 예, 항등함수라고 하죠. 항등함수 x값과 y값이 같아지는 거 유일하게 하나인 항등함수라고 줬죠. 선생님이 이걸 주면 여러분들 눈에 보이지 않는 이 y좌표의 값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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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찾아놓으라고. 음. 그러니까 y는 x라는 직선에서 이 점 봐봐. 어, 직선 위에 있는 거 c, c. 그럼 여기가 c야. 여기는 b, b야. 여기는 a, a야. 이렇게 찾아놓고 어? 잠깐. Y는 삼의 x제곱 그래프가 지나갈 때 y축하고 만나는 요 점, 요 점, 요 점, 요 점이 지금 a라고 적혀있네. 뭐야 이거 일이지? 음, 하나 찾았어. A는 일이야. 오케이, 이거는 일이야. 그럼 이제, 이제 그래프 위에 있는 이 점과 이 점 봐야 되는데, 자, 첫 번째 요 핑크핑크 점은 x좌표가 a일 때 y좌표가 b인데 우린 a를 일이라고 찾았으니까 이 점의 좌표는 일, b가 되겠죠. Y는 삼의 x제곱이 일, b야. 대입하자. B는 삼의 일제곱. 그래서 b는 삼이야. 그럼 b가 삼이니까 여기다 삼이라고 적어놓으면, 자, 그 다음 이 좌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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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좌표는 x좌표가 삼이고 y좌표가 c죠? 네, 삼, c야. 그럼 또 집어넣어. 삼, c를 대입해주면 y는 y는이 아니고 c는 삼의 세제곱. 그래서 c는 이십칠이야. 자, 지금까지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했던 친구들은 패턴 알죠? 첫 번째, y는 x라는 직선 위에 있는 점을 이용해서 x축 또는 y축이 비어있는 점의 좌표를 정확하게 찾아준다. 그 다음엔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의 좌표를 이용한다. 네, 여기까지 하고요. 사, 오, 육, 칠 번은 다음 강의에서 설명을 할게요.